오늘은 크루즈 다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 목적지는 미코노스 섬입니다. 오늘도 투어가 있어서 여덟 시까지 투어 모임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목적지로 델로스 고고학 유적지에 왔습니다.
바람이 엄청 부는데 아, 이때까지 투어했던 것 중에 제일 날씨가 좋습니다. 시원하고 바람이 계속 이렇게 에어컨처럼 세게 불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하이라이트라고 합니다. 이제 여기 투어 끝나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뒤에 자연경관이 너무 멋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에 눈이 지루하지 않을 정도로 너무 예뻐서.
델로스 투어가 다 끝났습니다. 이제 미코노스 섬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파도가 너무 심해서 배가 마치 바이킹처럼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몇몇 분들이 멀미 증상을 호소하셨습니다. 미코노스 섬 여행하시는 분들은 멀미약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저는 멀미가 심하지 않아서 놀이동산에서 바이킹 타는 것처럼 즐기면서 미코노스 섬까지 이동했습니다.
미코노스가 산토리니보다 훨씬 좋습니다. 와, 너무 예쁩니다. <laughs>
지금까지 모든 투어가 그랬듯이 일단 술 한잔하고 투어가 시작됩니다. 이번에 주신 술도 엄청 독했습니다. 그래서 젤리를 같이 먹으라고 권해주셨습니다.
와, 도시 자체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산토리니는 엄청 북적북적대고 어, 정신이 없었는데 여기는, 여기도 역시 북적북적대고 사람이 많긴 한데 정신이 없지는 않습니다.
So can you hear me at the back? Yeah, I can hear you. That's important.
저희 투어에 어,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두 시거든요. 그래서 다들 식사를 못 하셔서 화가 많이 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가이드한테 엄청 complain을 많이 거시고 계십니다. 근데 좀 늦긴 했습니다. 지금 두 시면은 어, 점심 먹을 시간이 한참 지났거든요. 그래서 평상시 투어하면서 먹었던 점심 시간보다는 늦어져서 이해합니다. <laughs>
미코노스 섬에서 주어진 자유시간이 엄청 짧았습니다. 그래서 미코노스 풍차지구랑 리틀 베니스만 보는 데에도 시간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도시 둘러볼 시간이 이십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가 엄청 많이 나셨습니다. <laughs> 조금 있다가 가이드랑 싸우실 것 같습니다. <laughs> 저도 try, can try?
이제 다들 밥을 먹으러 가는 줄 알고 설레었지만 당장 밥을 먹는 게 아니라 버스를 타고 다른 마을로 이동한 후에 점심을 먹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는 바와 같이 남은 투어 일정을 포기하셨습니다.
와, 예. 열 명 정도가 이탈해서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laughs> 이해합니다. 지금 여기까지 또 걸어오는데 삼십 분 지나서 두 시 반이거든요. 어르신들은 시장하실만 합니다. 후, 저희는 돈이 아까워서 끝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미코노스 너무 예쁜 섬입니다. 진짜. 와, 내리자마자 눈이 번쩍 띄어질 정도로 너무 예뻐서 와, 산토리니는 기억이 안 날 정도입니다. 와.
여기는 한적한 마을인 것 같습니다. 시골 마을로 온 것 같은데 아까 거기보다 사람이 안 붐벼서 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아우, 더워라. 근데 너무 더워. 이제 더워졌습니다. 너무 힘듭니다. <laughs> 아, 와, 단맛이 입에 가득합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와.
오랫동안 기다린 점심 메인 요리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메인 요리의 비주얼과 맛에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셨습니다.
모든 고기 요리인 것 같습니다. <laughs> 백숙이랑 수육 먹는 맛입니다. <laughs> 여기는 아노메라라는 곳인데 어, 제 발음이 정확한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마을이 미코노스 메인 도로보다는 한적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서 지금 밥 먹기 딱 좋은 환경입니다. 저희가 이때까지 그리스 여러 군데를 돌아봤잖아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산토리니, 아테네보다 미코노스가 엄청 좋습니다. 솔직히 산토리니는 한 번 봤으면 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미코노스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방문하고 싶은 섬입니다. 오늘 많은 시간을 여기서 보낼 수는 없지만 다음에 꼭 다시 방문해서 어, 오랜 시간 이 섬에서 보내고 싶습니다. 멘트가 끝나는 동시에 공연이 시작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타이밍이 완벽합니다. <laughs> 밥 다 먹고 그리스 정교회 건물 보러 왔습니다. 이거 먹고, 아, 이거 보고 이제 버스 타고 크루즈로 복귀하는 일정인 것 같습니다.
오늘 투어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진짜 피곤했습니다. <laughs> 아침에는 날씨가 좋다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막상 끝나니까 피곤합니다. 오늘 내일 푹 쉬고 내일 모레 나폴리 가는 일정입니다. 그래서 아, 오늘 좀 힘들긴 했어도 내일 쉬니까 뭐 괜찮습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만 지금 힘든 게 아니라 오늘 투어 다 다녀오신 분들은 다 힘든 것 같아요. 저희가 식당에 일찍 도착한 편이더라고요. 어떤 팀은 저희보다 한 시간 더 늦게 와서 아, 얼굴이 완전 엄청 심각해 보이시더라고요. <laughs> 그럼 이제 크루즈 탑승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투어를 했잖아요. 그런데 좀, 어, 힘들어서 원래 나폴리에서 폼페이로 가는 투어를 신청했습니다. 소렌토하고. 그런데 그것도 오늘이랑 약간 비슷하게 찍고 찍고 하는 투어일 것 같아서 좀 더 자유로움이 있는 투어로 변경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상담을 해봤는데 소렌토랑 카프리섬 투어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솔직히 카프리섬이 더 땡기기는 합니다. 그런데 자유시간이 얼마나 있는지를 아직 몰라서 상담 받아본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폼페이는 제가 꼭 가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어, 폼페이는 나중에도 제가 충분히 찾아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번 여행에서 바다 수영을 한 번도 못 해본 게 너무 아쉬워서 투어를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저는 나폴리에서 카프리로 가는 투어로 변경을 했고 오늘 하루는 이렇게 잘 마무리했습니다.